안녕하세요.
저희는 강릉 명륜고등학교 수학 동아리입니다. 저희는 오늘 데카르트 정리와 퍼즐 램프 만들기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원형이고
전 이재석, 이원호, 송태양,
장진형,
이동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강릉 명륜고등학교 학생들이 데카르트 정리와 아이큐브 퍼즐 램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목차로는 데카르트의 정의를 먼저 말씀드리고 퍼즐 램프의 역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큐브 퍼즐 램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카르트는 사진에 나와 있는 이 사람이고, 데카르트의 정의란 볼록다면체에서 모든 꼭지점에서 결손각의 합은 칠백이십 도라는 것과 한 꼭지점에서 결손각은 삼백육십 도 빼기 한 꼭지점에서 모든 내각의 합입니다. 다음은 퍼즐 램프의 역사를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덴마크 홀거스 트롬이 발명하고 같은 모양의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각의 수에 따라 다양한 모양, 모양의 입체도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퍼즐 조각의 구성으론 사선각과 직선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사선각은 육십팔 도, 직선각은 백십이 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퍼즐 램프는 마름모꼴인 조각의 수를 달리해 스물두 개의 다양한 조명 디자인을 연출하기 위해 고안된 것이고, 어, 저희가 만들 삼십 개를 이용한 구모양 퍼즐 램프는 결손각은 다섯 장을 모으고 직선각은 세 장을 모읍니다. 어, 다섯 장을 모은 것은 꼭지점이 열두 개로 만들고, 직선각이 세 개가 모이는 꼭지점은 스무 개를 만들어서 삼십 조각 구조각 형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알아볼 것은 퍼즐 램프와 데카르트 정리 간의 관계입니다. 퍼즐 램프의 조각의 개수와 꼭지점 형태에 따라 결손각 합이 달라지는지 알아봅시다.
조각수가 아홉 개인 경우의 첫 번째 경우입니다. 꼭지점 형태가 사선각 세 개인 경우에는 결손각이 백오십육 도입니다. 이때 꼭지점 수는 두 개입니다. 이때 백오십육 곱하기 일을 해서 결손각 합은 삼백십이 도가 나옵니다. 꼭지점 형태가 직선각 세 개인 경우에는 결손각이 이십사 도입니다. 이때 꼭지점 수는 여섯 개를 가지기 때문에 이십사 곱하기 육을 해서 총 결손각 합은 백사십사 도가 나옵니다. 사선각 네 개인 경우에 꼭지점 형태를 가지는 경우 결손각은 팔십팔 도를 가집니다. 이때 꼭지점 수는 세 개입니다. 그래서 이 사선각 네 개인 경우의 결손각 합은 이백육십사 도입니다. 이래서 삼백십이 도, 백사십사 도, 이백육십사 도를 더해서 총 합계는 칠백이십 도입니다.
조각수가 아홉 개인 경우의 두 번째의 경우입니다. 꼭지점 형태가 사선각 세 개인 경우 결손각을 백오십육 도를 가지며 꼭지점수는 한 개입니다. 꼭지점 형태가 직선각 세 개인 경우에는 꼭지점수가 네 개이며 이때 결손각은 직선각 세 개의 경우에 이십사 도를 가집니다. 사선각 두 개와 직선각 한 개의 조합을 가질 때는 결손각이 백십이 도이며 이때 조각수 아홉 개의 경우에서 꼭지점수는 세 개를 가집니다. 사선각 세 개와 직선각 한 개의 경우에는 결손각이 사십사 도입니다. 이때 꼭지점수는 세 개입니다. 이때 결손각 합을 모두 더하면은 칠백이십 도가 나오게 됩니다. 조각수가 열두 개인 경우입니다. 이때 직선각 세 개의 조합과 사선각 네 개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직선각 세 개의 꼭지점 형태를 가질 경우에는 꼭지점 개수가 여덟 개이며 이 경우 결손각은 이십사 도를 가집니다. 사선각 네 개의 경우에는 꼭지점수를 여섯 개를 가지며 결손각은 팔십팔 도입니다. 이때 결손각 합은 이십사 곱하기 팔은 백구십오, 백구십이와 사선각이 네 개인 경우에 팔십팔 도 곱하기 육은 오백이십팔 도이기 때문에 백구십이 도 더하기 오백이십팔 도는 총 합계는 칠백이십 도를 가집니다.
조각수가 서른 개인 모형입니다. 어, 직선각이 세 개로 이루어진 꼭지점의 결손각은 이십사 도이고 꼭지점은 스무 개이므로 결손각의 합은 사백팔십 도입니다. 사선각이 다섯 개로 이루어진 꼭지점의 결손각은 이십 도, 이십 도이고 꼭지점은 열두 개이므로 결손각의 합은 이백사십 도. 따라서 이 모형 총 결, 결손각의 합은 칠백이십 도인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각수 육십 개일 때입니다. 어, 직선각이 세 개인 꼭지점의 결손각은 이십사 도이고 꼭지점은 열 개이므로 결손각의 합은 이백사십 도이고 어, 사선각 세 개, 직선각 한 개로 이루어진 꼭지점의 결손각은 이십사 도이므로, 어, 이고 꼭지점은 여섯 개이므로 결손각 합은 백사십사 도입니다. 어, 사선각 두 개, 직선각 두 개로 이루어진 꼭지점의 결손각은 영 개이므로 꼭지점 사십 개이더라도 결손각의 합은 영 도입니다. 어, 사선각 다섯 개로 이루어진 꼭지점의 결손각은 이십 도이고 꼭지점은 두 개, 따라서 결손각의 합은 사십 도. 어, 따라서 이 모형의 총 결손각의 합은 칠백이십 도입니다. 어, 지금까지 알아본 것과 데카르트 정리를, 어, 함께 알아보자면, 어, 데-, 다면체 결손각의 합계는 칠백이십 도로 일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제 퍼즐 램프를 직접 만들어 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감사합니다.